어제 와이프랑 넷플릭스 오버워치 했습니다 이랬더니 <laughs> 사람들이 반응이 이상한 거예요. 와, 선수님 저희 부부랑 루틴이 같네요. 그래서 이게 뭐지? <laughs> 어떤 먹방을 하면 좋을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했더니 어떤 분께서 이제 디저트 먹는 거 보고 싶다고, 자기 다이어트 중인데 대리만족하고 싶다 하셔서 제가 디저트류 뭐가 좋을까 이렇게 생각해보다가 한스 케이크라고 있어요. 제가 먹어본 케이크 중에 손가락에 꼽는 1, 2등 정도 되는 케이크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번 시켜봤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떤 케이크 있는지 소개를 한번 해드리면 호두 타르트, 가나슈 초콜릿, 딸기 치즈 타르트, 아메리카노 초코 딸기 생크림, 고구마 케이크, 뉴욕 치즈케이크, 티라미스라고 돼 있어요. 또 롤 케이크 되겠습니다. 턱걸이 하면 악력과 전완근하고 이두가 좋아집니까? 네, 맞습니다. 주동근은 사실 등으로 하는 게 보디빌딩에는 이제 맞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허, 단백질이 안 보이는데요. 이게 뭐 케이크 밀가루 반죽, 계란 반죽 쓰지 않았을까요? 치즈, 단백질 있죠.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살살 녹네. 녹아 없어져요. 엄청 부드럽고 생크림이 달달하고 입에서 살살 녹아요. 형 몇 점이에요? 아, 점수는 한 95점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맛있었어요. 디테일한 설명 부탁드려요, 형. 제가 디테일하게 잘 알질 못해서. 굉장히 부드럽고요, 달콤하고요. 딸기 치즈 타르트. 발음 길게 늘리면 디테일이구나. 뭔가 디테일하고 상세해 보이지 않나요? 이 딸기가 빨개요. <laughs> 빨개, 딸기가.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빨간 딸기가 엄청 상큼해요. 오, 이 딸기 맛있다. 딸기가 엄청 맛있네. 이 바닥이랑 테두리는 쿠키같이 약간 이렇게 붙어있고 그 위에 딸기가 정말 맛있었어. 딸기가 다 했다 이거는. 다음 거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 가나슈 초콜릿.
블랙 체리 같은 게 하나 올라가 있고요. 되게 초콜릿 색깔이 나지만 초코 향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위에는 초콜릿으로 이렇게 꽃 모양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맛있다. 맛있어요. 네 번째 케이크는 초코 딸기 생크림. 이 집은 딸기를 확실히 맛있는 걸 쓴다. 형 개걸스럽게 잘 드시네요. 개걸스럽게 잘 먹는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성엽 선수도 하더 입었던데 보내주신 건가요? 합방하는 거 보고 싶습니다. 아, 장성엽 선수가 하더를 또 입고 어디에 나왔나요? 너무 고맙습니다. 장성엽 선수와 합방 뭐 언제든지 가능한데 단순히 만난다고 뭐 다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컨텐츠가 있어야 할 텐데 그런 아이디어가 없어서 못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티라미수인데 이 티라미수는 먹을 때 조심해야 돼요. 이거는 아까처럼 그렇게 개걸스럽게 못 먹습니다. 이렇게 먹었다가는 코에 바로 콧구멍에 가루 걸릴 거예요. 커피 향이 싹 나고 달달하고 치즈 향이 납니다. 티라미수 위에 가루를 먹을 때 숨을 들이쉬면서 먹으면 이 입에 들어가면서 가루가 먼저 목구멍으로 탁 걸려요. 그래서 기침 날 때 되게 많죠.
너무 달아. 형 다 먹고 라면 한 사발에 김치 가시죠. <laughs> 나 진짜 라면 땡긴다 살짝. 고구마 케이크를 한번 먹어볼게요. 제 이름 한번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민! 옛날에는 고구마를 거의 다이어트 할 때마다 먹으니까 아 무슨 케이크까지 고구마를 먹어 되게 싫어했었어요. 최근에 이 고구마 케이크를 언제 한번 다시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 와 그렇게 맛있대요, 이 고구마 케이크. 그렇게 맛있는 케이크 맛이랑 좀 다른데? 한스에서는 고구마 케이크 좀 별로네? <laughs> 배가 불렀나? <coughs> 아 맞아, 고구마 케이크도 조심해야 돼요. 아 내가 너무 티라미수에만 신경 썼어. 고구마 케이크 위에는 그 가루가 더 커요. 바로 살에 걸립니다. 와 고구마 케이크 먹다가 큰일 날 뻔했네요. 이제는 안 아프고 운동하려고 수술한 거고요. 재활 잘 해서 올해 제가 세계선수권 70kg에 도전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재활 다 잘 끝내서 열심히 하면 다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운동하려고 합니다. 요즘 식단은 안 하시나요? 딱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만약에 뭐 식사 때 단백질이 부족한 식단이다 그러면 뭐 인생닭 하나 꺼내서 같이 먹던지, 밖에서 먹는데 좀 부족하다 그러면 비트리에서 닭가슴살 칩 나와요. 20g, 21g 정도 단백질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나씩 챙겨가면서 먹고 있어요. 게임은 안 하세요? 저는 게임 할 줄 아는 게임이 없어서 이번에는 호두 타르트예요. 제가 게임은 어느 정도로 모르냐면 와, 생각보다 되게 달콤하네요 이거. 저의 게임에 대한 일화 아시는 분 아실 텐데 오버워치라고 댓글에서 뭐 오버워치 오버워치 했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버워치? 오버워치가 뭐지? 막 오버워치에서 막 피곤하다고 막 그러고 막 그러길래 이게 오버워치가 많이 봤다는 뜻이구나, 막 그런 뜻인가 보다라고 생각해서 커뮤니티에다가 어제 와이프랑 넷플릭스 오버워치 했습니다 이랬더니 <laughs> 사람들이 반응이 이상한 거예요. 와 선수님 저희 부부랑 루틴이 같네요. 저희도 넷플릭스 보고 오버워치 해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다가 오버워치를 쳐봤더니 게임이더라고요. 전혀 몰랐어요. 자, 안에는 뭐지? 팥인가? 초콜릿인가? 분명히 예전에 먹어봤는데도 맛을 잊어버렸어요. 되게 담백할 거라고만 <laughs> 생각했는데 제가 오늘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달아요. 아, 네, 다니까 맛있네요. 이게 되게 씹을 것도 있고 바삭바삭하고 달달하고 견과류에서 약간 고소한 맛도 나고 이거 괜찮네. 이제 마지막 치즈케이크 하나 남았어요. 와, 치즈 한가득이다 진짜. 맛이 괜찮은데요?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래서 유산소 엄청 타시겠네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근데 사실 이렇게 먹었다고 유산소 안 타요. 운동 안 할 때는 그냥 아예 안 합니다. 아무 운동을 안 하고 있고 어깨 재활 운동만 하고 있어요. 디저트 먹방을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 다이어트 하실 때 조금 디저트 먹방이 보고 싶어요 하신 분들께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대리 먹방 제가 해드렸으니까 조금 먹고 싶은 거 좀 참으시고 더 열심히 다이어트 하시고, 목표로 하신 몸 만들었을 때 치팅 데이도 한번 가지시고 치팅 데이로 더 힘을 내서 더 열심히 운동하는 이런 이제 반복적인 그런 운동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좋아요가 많이 붙어 있는 그런 댓글, 어떤 음식이건 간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동탄 왕 팔 설기관이었습니다. 설바이.